삶은 내가 걷는 길에 따라 달라집니다. 오늘은 세속의 즐거움과 해탈을 향한 길, 두 갈림길에서 새겨야 할 부처님 말씀 세 가지를 전해드립니다. 부처님께서는 탐욕을 좇는 삶과 해탈을 향한 삶은 결코 같은 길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첫째, 삶의 목적은 단순히 세상의 즐거움을 얻는 데 있지 않다. 쾌락을 좇는 발걸음은 순간은 즐겁지만 그 끝은 늘 허무합니다. 둘째, 지혜로운 이는 탐욕을 버린다. 욕심은 늘 더 큰 갈증을 부릅니다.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고도 더 찾게 되듯 탐욕은 만족을 모릅니다. 그래서 내려놓을 때 비로소 평안이 찾아옵니다. 셋째, 평화로운 길을 따라 해탈에 이르려 한다. 참된 행복은 바깥이 아니라 안에서 피어납니다. 휴식을 찾아 멀리 떠나도 마음이 어지러우면 쉼이 없듯 평화는 오직 내면을 돌볼 때 얻을 수 있습니다. 오늘 나는 지금 어디로 향하는 길 위에 서 있을까요? 세속의 환락보다 마음의 평화를 향해 한 발 더 다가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오늘도 평안하십시오.